안녕하세요. 진와이스입니다. 오늘은 울산 부동산 한번 여러분하고 살펴볼 거예요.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저희가 4월 달에 멤버십으로 울산을 좀 공부했는데 제가 지난달에 대구 부동산 올리면서 어디 또 궁금하세요? 여쭤봤더니 울산이 가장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금방 공부한 따끈따끈한 정보, 저희가 울산만 한 2시간 <laughs> 넘게 공부를 했는데 줄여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것만 쫙 뽑아서 10분 정도의 영상으로 만들 테니까 버튼 누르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아, 무슨 버튼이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끝까지 한번 보세요. 울산 정말 지금 지켜봐도 되는지, 나 울산 사는데 이참에 내 집 마련하는 게 맞는지, 갈아타기 하는 게 맞는지 확실하게 결론 내 보겠습니다. 울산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지방 부동산이나 어디 큰 도시 부동산을 볼 때는 보시는 것처럼 이게 아실지도인데 거기서 제가 단지하고 중개를 다 빼요. 빼고서 제재키만 남겨놓고 전체를 봅니다. 그러면 어디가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하게 일어나는지 한눈에 보이는데 울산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도시 규모도 작지만 생각보다 재개발 재건축도 많지 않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제가 퀴즈 내겠습니다. 지방광역시를 볼 때 첫 번째로 중요한 입지 키워드 뭘까요? 제가 제 책에도 썼는데 뭐라고요? 네, 맞아요. 요런 거 우리가 멤버십 라이브면 바로 채팅창에 댓글이 막 올라오는데 아유 그거 좀 보고 싶은데 여러분들 좀 댓글에 남겨주세요. 바로 학군 학원가입니다. 울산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런데 아파트 이름도 다 빠진 이 지도에서도 한눈에 학군지가 보여요. 그쵸? 학원가 265개. 여기가 어딘진 모르지만 학군 학원가고 재개발도 좀 꽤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자세히 알아보러 들어가 볼까요? 좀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들어왔더니 와, 학원 수가 265개로 나와요. 그럼 진짜 울산 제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 딱 두 가지로 짚어드릴 건데 첫 번째, 울산 최고의 입지 옥동 신정동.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쪽이 신정동이고 여기가 옥동이에요. 지금 아파트를 좀 나오게 해볼게요. 제가 사실 100세대 이상 정도는 이제 키워드를 살려놨어요. 너무 작은 것까지 나오니까. 그런데 보통 아파트를 넣고 20년 차 최소한 이내 이렇게 좀 소팅해서 보는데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여기 옥동과 여기 신정동이 좋다고 했는데 입주년 차를 20년 이내로 키를 넣어버리면 이쪽에 아파트가 거의 다 사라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긴 지금 전체를 볼게요.
이 걸음만 하나 봐도 여러분이 아, 지금 옥동 신정동이 좋긴 한데 구축이 많구나 한눈에 알 수 있겠죠? 전체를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학원가가 이렇게 돼 있는 걸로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학원가가 여기에 밀집돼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임장을 가셔야 돼요. 여기는 교습소들 같은 작은 학원들이 상가주택에 있는 학원들이죠. 이렇게 많이 흩어져 있고요. 메인 학원가 빌딩들이 있는 곳은 여기입니다. 요 지도는 호갱노노 학원가 지도가 훨씬 잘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확인해 보세요. 요렇게 돼 있고 옥동 여기 아래는 구축이 많아요. 구축이 많지만 유일하게 뭐 신축이 이제 한신 휴플러스 정도 있는데 임장 가보세요. 구축이지만 관리 잘 돼 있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아이들 공부시키기 딱 좋은 딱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좀 사실 큰 평수도 꽤 있는데 이 큰 평수들이 거래가를 알기 힘들 정도로 거래가 안 된다가 아니라 거래를 잘 안 해요. 안 파는 거죠. 한번 들어가면 안 나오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옥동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신정동인데 옥동이 사실은 울산 대공원뷰도 나오고 조용하고 또 학원 보내기도 좋은데 구축인 그 약점에 대비해서 이 신정동 쪽에 문수로 2차 아이파크 여기 1단지 2단지가 들어오면서 여기가 꽤 오랫동안 84 대장이 됐었어요. 그런데 여기도 벌써 10년 차 들어가면서 23년도 3월에 입주한 요 에일리네들 요거가 좀 새로운 대장으로 약간 등극하는데 사실 뭐 엄청나게 차이 나지는 않아요. 뭐 2천, 뭐 3천 요런 정도 차이? 요렇게 지금 가격 보이시지만 크게 차이 나지는 않는다. 다만 에일리네들이 입주할 때 23년 3월이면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을 때예요. 그래서 제값을 좀 못 받고 힘들게 입주장을 치른 거기 때문에 25년 3월이 되면서 만 2년이 되면서 에일리네들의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를 좀 한 번 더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렇게 대장들 알아봤는데 사실 대장 좋은 거 알고 옥동 이쪽 좋은 거 아는데 좀 비싸다. 그런데 나도 좀 울산 학군지에서 아이들 좀 공부시키고 싶은데 조금 저렴하면서 좀 좋은 곳 없을까? 사실은 울산 내에서 옥동 신정동 학군지로 들어올 때 제일 먼저 검토하는 아파트가 있어요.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말씀드릴게요. 바로 여기 아이파크 1차 1단지 2단지입니다. 여기는 벌써 20년 차고요. 지금 2차보다 가격이 한 1억 5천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학교도 가까워요. 보시는 것처럼 바로 옆에 옥동초를 끼고 있고 하강과도 가까운데 이 옥동초 배정은 아니고 남산초 배정입니다. 그래도 굉장히 가깝죠. 여기 1차, 2차 바로 연이어서 있으니까 학원 보내기 좋고 학교 보내기 좋고 사실 20년 차래도 아파트가 관리가 굉장히 잘 됐어요. 울산 110만 인구 전체에서 가장 살고 싶어하고 아이 키우고 싶어하고 아이 공부 제대로 시키고 싶은 부모님들이 살고 싶은 곳 옥동 신정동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울산에 꼭 봐야 되는 재개발 재건축. 제가 재개발 재건축 하니까 안 할 수 없죠. 이 재개발 재건축이 미래 신축이잖아요. 신축 이렇게 원하는데 그 미래 신축에서 독보적인 곳이 어딜까? 당연히 지금 옥동 신정동, 신정동에 이렇게 벌써 표시가 되고 있어요. 여기가 최고겠네. 입지로는. 맞습니다. 여러분 금방 보는 눈 생긴다니까요. 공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추천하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은 지금같이 시장이 흐름이 끊기고 하락이거나 보합장일 때는 속도가 좀 많이 나간, 사업 진도가 많이 나간 곳을 보는 거예요. 그 점에서도 B 탈락. 추진위원회 단계에다가 여기는 이제 정비구역 단계. 아직도 많이 멀었죠. 게다가 여기 지금 재건축 C03 여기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조금 이슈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조금 속 시끄러운 곳은 저는 추천을 안 하거든요. 예전에 여기 울산 말고 훨씬 큰 광역시 갔을 때 그 광역시의 재개발 재건축만 전문으로 하시는 소장님이 요 구역을 매수하셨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가 있는 구역에서 대장급 되는 재건축이 가격이 얼마나 잘 오르는지를 보셨단 말이죠. 그러면 사실 그때도 아직 매수해도 괜찮은 그런 시기였는데 왜 여기를 가셨을까 생각해보면 부동산을 투자하다 보면 생기는 병 같은 거? 계속 지켜보는 단지들은 그 예전 가격을 알죠. 예전 가격을 알면 가격이 오른 걸 보고 못 사요. 손해보는 느낌이거든요. 그때도 살 수 있었는데 내가 안 샀단 말이야. 근데 몇 억이나 오른 걸 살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걸 찾으러 갔는데 사실은 입지는 잘 보셨어요. 그렇지만 그런 이슈까지 체크를 못 하시면서 그거 사시고 오래오래 속 썩고 지금까지 속 썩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임장 가셨을 때 주변에 학교 가까운지 또 상가 잘 돼 있는지 유해시설 없는지 보는 거 너무 좋아요. 경사 보는 거 너무 좋아요. 그런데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는 구역 내에 시끄러운 이슈가 있는지 없는지, 단순히 비대위가 떠드는 거 이런 거 말고도 사업 진도를 내기 힘든 요소가 있는지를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는 제외하겠어요. 여기도 정비구역 지정됐고 여기 예정구역이고 남구의 가장 좋은 입지지만 너무 속도가 초기 단계에서 저는 제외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진와이스가 재개발 재건축으로 추천하는 것 딱 세 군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중구로 가볼게요. 제가 지금 이게 화면이 작아서 얘가 큰 게 아니에요. 이렇게 화면을 줄였어요. 지금 요 밑에 남구에서 바로 중구로 올라왔는데 이렇게 택지가 커요. 우리가 제재 탭으로 조금 자세히 알아볼까요? 총 세대수가 얼마나 되나? 3885세대. 굉장하죠? 4000세대 가까이 됩니다. 일반 분양도 2600세대가 나오는 재개발 비공사구역인데 지금 시장 분위기 때문에 가격도 많이 내려왔으니까 현재 가격 어떤지 체크해 보시면서 내집마련 미래 신축으로 해볼지 아닐지, 요 바로 옆에 있는 번영로 센트리지 요 아파트가 지난해 9월에 입주를 했어요. 요거랑 같이 전체적으로 완성되면 굉장히 훌륭한 대장 단지거든요. 여기도 지금 임장 최근에도 가봤더니 너무 멋지더라고요. 이전에 갔을 때 공사하는 것만 보다가 입주한 것까지 보고 왔어요. 요런 곳 한번 살펴보시면 좋고요. 그럼 또 남구에서 독보적인 곳, 딱 봐도 크기가 굉장히 크죠. 이곳의 장점은 보시는 것처럼 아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강조했던 옥동 신정동에 굉장히 가까워요. 그렇게 두 개가 있는데 B08, B07 요렇게까지 살펴보시면 좋겠어요. 여기 제가 아파트 단지 빼고 재개발 위주로 한번 볼게요. 여기는 남구지만 옥동 신정동이 아니라 야음동에 들어가지만 옥동 신정동에 가까우면서 지금 여기는 일반 세대가 지금 1000세대가 넘는다고 나와 있는데 한번 단계를 볼게요. 여긴 사업 진행 단계가 2주에서 일반 분양을 합니다. 바로 5월 13일부터 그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일반 분양가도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공사 선정 단계고요. 사실 여기가 약간 더 옥동 신정동에 가까워요. 여기 택지가 굉장히 큰 거예요. 그림을 축소해서 보니까 가까운 것 같지만 여기에서 여기까지 굉장히 거리가 멀 정도로 큰 택지입니다. 여기가 전체가 2000세대 가까이 되니까요. 이 두 곳이 예전에 시장 좋을 때 사실은 속도 차이가 꽤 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입지가 더 좋다는 이유로, 그리고 재개발이 물건이 없잖아요. 사실 프리미엄 차이가 이 정도면 거의 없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따라붙을 정도의 그런 시세까지 가다가 사실 시장이 멈추고 하락이 되면 이런 투자 상품은 더 많이 가격이 빠지게 돼 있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현재는 가격이 정말 많이 빠져 있습니다. 요렇게 재개발 재건축 딱 세 곳만 지켜보세요. 그런데 울산 시장이 확 뒤집어질 만한 그런 이슈가 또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 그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제가 총세대수 한번 볼게요. 여기가 2400여 세대, 그리고 여긴 1400여 세대인데 이 2400여 세대 중에서도 일반 분양이 1000세대가 넘게 나오는 B08이 5월 13일부터 일반 분양을 하는데 요 분양가가 나왔어요. 한번 볼게요. 호갱노노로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제가 그냥 눈여겨보는 곳 일반 분양, 그리고 이 일반 분양가, 이 일반 분양이 울산에 미칠 부동산 영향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진실하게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서 가져옵니다. 여기 아까 그 입지고요. 사실은 여기 일반 분양가를 얼마나 울산 시민들이 고대하고 기다렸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일반 분양가가 이렇게 나왔어요. 보시면 84 기준으로 지금 요거 한 세대니까 요건 빼고 475세대인 B 타입으로 볼 때 8억 8천. 요 가격이면 아까 보신 것처럼 문수로 아이파크 2차 가격보다 약간 적은데 뭐 샤시하고 이것저것 옵션하면 비슷한 가격 아닐까. 감히 대장급 가격으로 도전을 한다? 근데 이게 보시면 호갱노노는 최근에 분양한 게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죠. 이렇게 지금 분양권인 얘네들이 쪼로록 사실은 미분양이 났어요. 문수로 아르티스 같은 경우는 지금 9억대 분양가입니다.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어쩌면 이 주르륵 미분양이 난 주복 때문에 요 정도 분양가로 분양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선호하기는 주상복합보다는 아파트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세대수가 2000세대가 넘어가면 1000세대급하고 완전히 달라요. 2600여 세대니까. 와, 가장 크게 차이 난 게 뭔지 아세요? 커뮤니티 시설. 규모가 완전히 다른 거죠. 우리 아파트 주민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 그걸 누릴 수 있다는 가치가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요 분양 결과, 청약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가, 저는 지금 울산 부동산 굉장히 약간 침울한데 다른 도시에 비해서 반등 잘 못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뒤집어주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럼 요거 모델하우스 좀 가보셨습니까? 이 포인트에서 제가 여러분한테 모델하우스 임장하는 방식 좀 알려드릴게요. 아, 무슨 모델하우스 임장이냐. 모델하우스 가면 뻔하지 보는 거. 뭐 보세요 가시면? 848 유닛? 아니면 59A 유닛? 근데 저는 이렇게 봐요. 제가 제일 궁금한 건 모델하우스 밖에 있어요. 무슨 소리냐? 현장을 보냐? 아니, 모델하우스가 현장 있는 곳에 없을 때도 있는데 그래도 모델하우스 밖을 봐요. 밖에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지, 추운 겨울에도 더워 죽겠는 8월달 떼약볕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모델하우스를 들어가는지, 비가 오는데도 줄을 서서 보는지 아닌지 그걸 보는 거예요. 그리고 서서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우, 더워 죽겠는데 괜히 왔네. 그냥 가고 우리 다음에 오자. 아우, 나 진짜 이거 되고 싶은데 내 친구들한테도 다 얘기했는데 괜히 얘기했나 봐. 경쟁률만 올라가게. 이러면서 너무너무 청약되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아닌지. 사실 이게 다 그래프에도 안 나오는 청약 경쟁률 나오기 전에만 알 수 있는 심리 지표예요. 이 청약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밖에까지 줄 선 곳 중에서 높은 경쟁률로 완판 안 되는 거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델하우스 지금이라도 가보시고 그 모델하우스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보는지, 요거 오픈 첫날 1300명 정도 갔다는데요. 밖에 줄 서면서. 근데 그 이후로도 그게 계속되는지 어떤지 여러분 지켜보시고 청약 경쟁률 어떻게 나온지 꼭 지켜보세요. 이번에 내가 청약 못 넣더라도 앞으로 얘가 청약 경쟁률 높게 완판되면 그 다음에 분양하는 애들한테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 다음 순번 누구예요? 바로 옆에 지금 울산 남구 B7 요거하고, 요거는 지금 재개발 구역이라서 여기 번영로 센트리지 여기 옆인데 아직 분양 단계 아니어서 키가 안 나오네요. 여기 04 요 재개발 일반 분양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내가 분양받을까 아니면 괜히 모델하우스 갔다 견물생심 이런 마음 말고 지금 울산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현장을 볼 수 있습니다. 울산 부동산 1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울산에서 모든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 어디예요? 옥동 신정동. 학원가 끼고 있고 학군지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애들 공부시키기 너무 좋고 유해시설 없고, 그런데 아파트가 좀 많이 낡았죠? 그래서 신축에 대한 관심도가 높습니다. 울산의 1등 아파트 울산 문수로 아이파크 2차 1, 2단지였는데 에일린의 뜰로 왕관이 넘어가는 분위기다. 그리고 울산의 재개발 재건축에서 신정동에 있다고 거기에 눈독 들이지 말고 재개발 딱 3개만 눈여겨보세요. 중구의 B04, 남구의 B07, 08. 이번에 분양하는 B08, 신정동 라엘 S. 이 아파트 청약 결과에 따라서 울산 부동산이 출렁일 수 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울산 같은 경우가 말씀드렸듯이 미분양도 쌓여 있고 앞으로 공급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금방 시세가 분출하거나 그런 시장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시세 많이 내려갔고 그 다음에 많이 회복하지 못했어요. 사실은 울산의 대장 가격 8억 중후반이면은 서울에 저희가 재개발로 공부한 광명, 뭐 성남, 동대문 정도의 한 59? 그러니까 25평 신축 정도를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무조건 서울이 제일 낫냐, 울산은 지방이니까 더 많이 내렸냐, 그렇지 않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울산에 살아야 된다면 울산에 내 집 마련하는 거 결코 나쁜 선택이 아닙니다. 신축, 앞으로 신축이 될 재개발, 재건축, 가격이 눌러있는 지금 공부하시고 내 집 마련 좋은 옥동 신정동으로 아니면 신축이 될 곳으로 갈아타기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혼자 결정하기 어려우시잖아요. 같이 공부해 보세요. 저희가 최근에 공부한 울산 멤버십 강의 들어보시는 것도 좋고 차근차근 진와이스와 함께 유튜브로 그냥 공부하셔도 좋고 좀 더 진하게 멤버십으로 공부하셔도 좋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에 여기 말고 나 여기도 정말 궁금하다 하는 지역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진지하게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알짜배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내집마련 어설프게 아무렇게나 급하게 하지 마시고 또 갈아타기도 마찬가지예요. 차근차근 공부하고 큰 욕심은 내려놓지만 정말 중요한 것들을 챙겨가면서 알차게 내집마련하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해요. 오늘도 미라클.